1월 24일 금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올릭스 한 종목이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상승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올릭스를 비롯한 일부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장마감 후 비만 치료제 테마와 관련하여 특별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다만 현재 미국 프리마켓에서 노보노디스크가 9%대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노보노디스크는 덴마크 제약사이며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를 출시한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애널리스트들의 긍정적인 투자 의견이 늘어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추가적인 호재가 파악되는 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이어서 신성에스티가 정규장에 이어 시간외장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유화증권에서 신성에스티의 수주잔고가 7조 2천억 원을 돌파했으며 오는 2027년에는 매출 1조 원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면서 신성에스티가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유화증권의 고승범 연구원은 2차전지 셀 제조사들은 전기차 chasm의 극복을 위해 데이터 센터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분야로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으로 빅텐츠가 정규장에 이어 시간외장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빅텐츠는 액면 분할 이후 오늘 거래가 재개된 첫날 강세로 마감했는데요. 빅텐츠는 유통주식수 증가를 통한 거래 활성화 목적으로 주식 한 주당 가액인 500원을 200원으로 분할하는 주식 분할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 1월 6일부터 거래가 정지됐다가 해제되었어요. 그런 빅텐츠는 장마감 후 오는 31일에 무상증자로 인한 권리락이 발생한다고 공시했는데요. 이 같은 공시에 빅텐츠가 무상증자로 인한 권리락 효과 기대감을 입으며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빅텐츠의 권리락 발생일은 설 연휴가 끝난 직후인 금요일이니 참고해주세요. 기준가격은 3,435원입니다. 권리락 효과란 무상증자나 유상증자가 진행된 이후 상대적으로 주가가 저렴해 보이는 효과를 뜻하는데요. 이때는 기업 가치가 저평가되었다고 생각하며 매수세가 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어서 오리엔트 정공이 정규장에 이어 시간외장에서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거래 대금이 적긴 했지만 디젠스도 시간외 2%대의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결심 공판이 다음 달 26일에 진행될 예정인 가운데 정치지도자 선호도 조사에서 이재명 대표가 1위를 기록했다고 전해지면서 일부 이재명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판결이 예상보다 미뤄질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지만 민주당은 이 대표가 재판을 지연한 사실이 없다며 2심 절차에 적극적으로 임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분위기 속에서 일부 이재명 관련주들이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추정되네요. 다음으로 아이윈플러스를 비롯한 일부 양자암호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현재 미국 프리마켓에서 주요 양자 컴퓨팅 기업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양자암호 테마와 관련한 소식으로는 아마존 웹서비스가 장기적으로 독자 양자 컴퓨터를 개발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아마존 웹서비스의 시모네 세베리니 디렉터는 국내에서 열린 간담회를 통해 이같이 발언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화오션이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0.7% 상승했습니다. 장중 후 실적을 발표하며 시간외 상승세를 이어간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한화오션은 전년 대비 매출액이 45% 증가한 10.7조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한 2,379억 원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어요. 특히 영업이익이 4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한 부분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제일일렉트릭이 거래대금 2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2.2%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인공지능 인프라에 5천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전력설비 기업들의 상승세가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미국은 노후화된 전력망을 교체하고 데이터 센터에 대한 대규모 투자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국내 전력 인프라 기업들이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거래대금 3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4% 상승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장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전년 대비 매출액은 7% 감소한 16.2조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30% 감소한 1조 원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같은 실적에도 불구하고 두산에너빌리티의 미국 진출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시간외 소폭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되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SK하이닉스가 거래대금 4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2% 상승했습니다. 증권사들이 SK하이닉스에 대한 목표 주가를 20만원 후반대로 상향하고 있는 가운데 오픈 AI가 한국에서 처음으로 개발자 콘퍼런스를 개최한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번 콘퍼런스를 위해 샘 올트먼 CEO를 비롯한 핵심 개발자들이 대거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전해졌어요. 오픈 AI는 이번 콘퍼런스를 계기로 한국의 법인을 설립하고 투자 확대에 나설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한국의 기업용 생성형 AI와 AI 비서 시장 진출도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삼성 및 SK 등의 대기업 총수들과도 만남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SK하이닉스가 시간외 소폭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참고로 현재 미국 프리마켓에서 주요 반도체 기업들은 보합권 전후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엔비디아는 0.6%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브로드컴과 TSMC는 0.1%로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블랙야크 INC가 거래대금 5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4% 상승했습니다. 시간외 상승할 만한 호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블랙야크는 이번 주 화요일 스팩 소멸합병 방식으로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안전화 및 안전복 등을 판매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시간에 하락한 종목들인데요. 전체적으로는 김문수 관련주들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그렇다면 상위 5개 종목들의 시간외 하락 이유를 알아볼게요.
먼저 빙그레는 장마감 후 인적분할 및 지주회사 전환 계획을 철회한다고 공시하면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빙그레는 인적분할 및 지주사 전환을 하기 전에 좀 더 명확한 주주가치 제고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며 사업의 전개 방향이 보다 분명하게 가시화된 후에 인적분할과 지주사 전환을 추진하는 것이 적절하다는 판단하에 해당 계획을 철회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빙그레는 지난 11월 회사 분할 결정을 발표한 첫날에는 약세를 보였지만 이튿날부터는 줄곧 상승세를 이어온 바 있습니다. 이어서 두산은 장마감 후 투자경고 및 실적 발표 공시가 올라왔는데요. 두산은 전년 대비 매출액은 5% 감소한 18.1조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30% 감소한 1조 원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같은 실적 발표와 함께 연속된 급등으로 인한 투자경고 공시가 올라오면서 두산이 시간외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두산은 연휴가 끝난 뒤인 다음 주 금요일부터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며 투자경고 해제 최초 판단일은 2월 13일입니다. 두산은 지난 12월 엔비디아의 블랙웰에 들어갈 동박 적층판을 본격적으로 생산하기 시작했다고 발표하면서 최근 상승세를 이어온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밸로프와 삼익악기를 비롯한 김문수 관련주들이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김문수 테마와 관련하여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장마감 후 일부 김문수 관련주들의 단기가열 지정예고 공시가 올라온 가운데 이번 주 강세를 이어오던 김문수 관련주들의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단기가열 지정예고 공시가 올라온 종목은 밸로프와 평화산업인데요. 예고 공시이기 때문에 두 종목 모두 아직까지 상거래일 단일가 매매 방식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한편 모나용평이 시간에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모나용평의 프리미엄 콘도인 루송체가 올해 안으로 완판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입으면서 모나용평은 이번 주 30%가 넘는 상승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만 신한투자증권은 모나용평에 대해 연말 내수경기 부진과 탄핵정국의 영향으로 실적 눈높이에 대한 하향이 필요하다고 분석했는데요. 그래도 2026년 하반기부터는 자체 부지 사업이 재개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토대로 모나용평에 대한 목표 주가를 기존 7,000원에서 5,400원으로 하향했으니 참고해주세요. 모나용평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4,300원입니다. 다음으로 시간외 하락 종목 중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가 가장 높은 거래대금을 동반하며 시간외 0.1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후 국제신용평가사인 무디스가 삼성전자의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 조정한 영향으로 파악되는데요. 무디스는 삼성전자의 이번 신용등급은 AA로 유지했지만 AI 칩 분야에서 기술 리더십을 회복하는 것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가했고 향후 12개월에서 18개월간의 수익성이 보통 수준을 유지할 것이라는 점을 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삼성전자가 시간외 소폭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어서 이수페타시스가 거래대금 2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8% 하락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2차전지 기업인 제2호의 인수를 철회하고 유상증자 금액도 축소한다고 공시하면서 오늘 상한가에 가까운 가격까지 급등했는데요. 상한가를 닫지 못한 채로 마감하면서 시간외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밖에 이수페타시스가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티웨이 항공이 거래대금 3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7% 하락했습니다. 티웨이 그룹주들의 경우 경영권 분쟁 기대감을 입으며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다만 장마감 후 티웨이 항공의 단기과열 지정 예고 공시가 올라오면서 티웨이 항공이 시간외 소폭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예고 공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거래일 단일가 매매 방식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어서 한미반도체가 거래대금 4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0.2% 하락했습니다. 시간외 하락할 만한 악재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경동나비엔이 거래대금 5위를 기록하며 시간외 1.5% 하락했습니다. 장마감 직전에 시장 추정치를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시간외 하락세를 이어간 것으로 파악됩니다. 경동나비엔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6% 증가한 4,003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3% 감소한 337억 원을 기록했다고 발표했는데요. 각각 시장 추정치보다 9%와 14%씩 낮은 수치였습니다. 끝으로 전일 시간의 등락률 탑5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